또 이거는 얼마요? 80이죠? 페 80, 80. 그리고 사탄은 9. 사탄은 9. 자, 여기 보면 9가 사탄의 숫자잖아요. 여기 이제 보게 되면은 알렙 베이트가 나면 테이트가 9예요. 9. 9가 사탄의 수예요. 그럼 사탄의 수는 9가 다 나쁜 거 아니에요? 왜 9가 사탄의 수가 됐느냐? 9가 사탄의 수가 알려면 10을 알아야 돼요. 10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 숫자입니다. 완전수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완전이라는 게. 사람은 완전치 않아요. 이게 10은 완전한 하나님에게 해당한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보게 되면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 10일 환난을 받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승리시켜준다는 거예요. 10일 동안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는 건 이 하나님께서 시험을 이기게 해주는다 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로다가. 그러니까 10일은 어떤 것이냐? 시험을 이기는 숫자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경제 성경 보면 원어로 보면 강하게 나와요. 근데 강한 예수님이 보게 되면은 채찍에 맞고 또 그 다음에 십자가를 지고, 그래서 인간이 볼 때는 굉장히 약하게 보여요. 그래서 약하게 보이지만은 그게 강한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그런 강한 방법을 통해 가지고 마귀를 이기고 또 죄를 사해 주시고 구속신앙을 완성한 겁니다. 근데 우리도 강하려면은 사람 보기에는 굉장히 강하지만 그런 강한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유하게 겸손하게 슬기롭게 이것처럼 강한 게 없습니다. 우리는 때에 따라서는 약한 것을 강한 것으로 착각할 수 있으나 그러나 진정한 강한 것은 예수님이 보여준 거죠. 그래서 숫자적으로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9는 사탄인데 왜 9는 사탄이냐? 10이 아니고 피조물이 지은 능력 중에서는 에스겔서 28장 보면 사탄은 완전하다고 했어요. 완전하다. 완전하게 만들었어요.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이 아니고 만든 것 중에서는 모든 능력과 모든 아름다움과 모든 걸 완전하게 만들었다. 사람은 하나님 형상이기 때문에 9라고 안 그래요. 6이라고 그렇지. 예. 왜 6이라고 그러나? 언제든 예수님, 인자 예수님 없이는 안 돼. 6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 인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6이 나쁜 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인자를 닮았기 때문에 6인데, 그러나 6은 이와 같이 사람의 수이면서도 십자가가 들어가요.
그리고 예수님 우리 죄를 짊어졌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저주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지 말고. 결과적으로 뭐 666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 그건 아니, 그건 하나님 없는 사람을 얘기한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만 얘기하면 6이죠. 그러나 예수님 십자가는 못 박힌 것은 6이잖아요. 인자로 온 거, 그건 따로 이제 설명하고. 그러면 9라는 건 어떤 것이냐? 이런 사람은 피조물 중에 완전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그냥 그 외에 피조물은 사탄은 완전합니다. 아주 완전하다. 능력도 완전하고 딱 뭐가 보냐? 하나가 부족해. 하나가 부족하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 부족하면 하나 부족해서 하나님하고 차이가 막 조금밖에 안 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는 하나님 자신이니까 이거는 뭐 하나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하나의 구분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교만했죠. 피조물로서 완전하니까. 그래서 피조물로서 완전하니까 비교하기를 가지고 하나님과 자신을 비교한 것이 아니라 피조물 중에서는 자기가 최고의 능력이 많으니까 하나님 대해서 모르잖아요. 공격한 거죠. 모른다는 게 뭐 다르게 모르는 게 아니라 힘의 비율로 볼 때 하나님의 능력을 측량할 수 없죠, 자기는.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요거는 80이고 요거는 300이고 또 그 다음에 요건 80, 300, 9, 요거는 40, 40. 그죠? 하나, 둘, 셋, 넷 보십시오. 자, 80은 아까 배웠잖아요. 뭐라 그랬네요, 이거는. 부활. 부활. 8이나 80이나. 부활. 부활. 또 이건 40이잖아요. 40은 광야 생활 40. 광야 생활 40. 광야 생활 40. 또 300. 300. 그래서 이제 보게 되게 되면 430, 89 그렇습니다. 80은 부활이고 쉰은 경배자고, 근데 경배자인 동시에 300은 뭐 우리가 생각나는 게 없어요?
300용사.
아주 생각나는 게 많잖아요. 300용사 생각나고 또 대표적인 것은 에녹이 300년과 하나님, 그러니까 300은 하나님이 동행하는 숫자예요. 동행 숫자. 동행의 수. 자, 보자고요. 하나님 동행의 수. 40이잖아요. 광야 생활은 교회 생활입니다. 세상 생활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세상 생활 아니라 광야 생활은, 광야라는 것은 신탁의 장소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는 장소. 40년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또 그리고 이제 경배하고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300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부활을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경배하고 조금 나오는 게 숫자가 보면은 아주 상당히 그 성서적으로 맞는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결국은 사탄은 어떡합니까? 이건 완성돼서 10이 아니고 하나 부족하니까 그렇게 하고. 그래서 미시파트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심판인데, 심판은 그럼 어떤 것이냐? 우리 글로 보게 되면은 재판 이런 거지만은 의미론을 보게 되면은 어떤 거라고 그랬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구하고 경배함으로 지혜를 구하면서 판결해서 사탄을 이렇게 정죄하는 겁니다. 분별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재판은 사탄의 비밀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의 기도는 열왕기상 3장 9절 보면은 선악을 분별한다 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3장 28절 보면은 하나님의 지혜가 그 속에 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떤 것인가 하면은 창세기 2장 17절 보면은 이제 그 열왕기상 3장 9절 보면은 선악이라는 말이 나와. 선악과. 열왕기상 3장 이제 9절 보게 되면은 선악과가 나와요. 이 선악과는 창세기 3장 9절에 있는 창세기 2장 17절의 내용하고 똑같아요. 이제 뭐 보게 되면 창세기 2장 17절 보게 되면은 2장 17절 보게 되면은 선악을, 선과 그 다음에 이제 악을 이렇게 된다. 선과 악을. <clears throat> 선과 악이라. 그래서 토브, 토브가 이제 이게 선입니다. 또 악은 라라 그래가지고 토브라 그래요. 라. 선악, 그래서 선악. 이 선악 속에서도요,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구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대개 이제 고리 십자 못이라고 그래요. 못이고 또 그냥 못이고 아니면 또 보면은 금으로 된 못 그렇게 나와요. 금으로 된 못, 어떤 성경에 금갈고리도 나오고 못인데, 요 베이트는 집을 얘기해요. 집. 집. 집인데 그 성경에 나오는 것은 전부 다 그 속에는 하나님의 집이 먼저 개념이 들어가 있어요. 광야의 회막도 그게 하나님의 집이고, 또 우리 인간 속에 성령이 들어오면은 고목사님 속에 성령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게 고목사님 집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이 되잖아요. <laughs> 집이라는 개념이 그래. 집. 그래서 하나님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사이에 요게 들어가 있어. 토브. 토브 들어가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집입니다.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집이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을 뭘로 해준 거죠? 고리로 연결해 주잖아요. 고리로. 그게 고리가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고리 역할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고리 역할을 해주고 중보 역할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 고리는 뭐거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으로서 연결해 준 거예요. 연결해 준 겁니다. 요 사탄의 정죄 사이에 십자가가 있어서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이제 연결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렇게 이제 외우기 쉽게 하고, 그 다음에 라, 또 악입니다. 라, 요거 라, 라. <clears throat> 요거는 라는 대개 이제 머리인데, 머리. 레쉬는 머리를 상징해요. 머리 상징하고, 때에 따라 뭐 우두머리도 되고, 또 때에 따라 순종도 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거는 그 스펠링은 뭐라고 그랬죠? 아이는 눈이죠, 눈, 눈, 눈. <clears throat> 아이는 눈.